미래를 위해 도전하는 국가 전략기술인 첨단 바이오 기술. 그 중에서도 장내 미생물에 대해 알아봅시다. 건강한 생태계란 산과 들, 호수 등의 다양한 생태계에서 동물과 식물, 그리고 다양한 생물종이 어우러져 사는 걸 말합니다. 우리 몸속에도 생태계가 존재하는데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이 만든 미생물 생태계입니다. 미생물이 만든 200g의 작은 우주, 미생물 생태계가 우리의 건강과 질병, 그리고 운명까지도 결정한다는데요. 인간의 생로병사를 결정하는 인체의 미생물 생태계, 그 세계를 지금 들여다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생명체가 사는데요. 그 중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인 미생물도 있습니다.
미생물이라고 하면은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굉장히 많은 생명체를 뜻하는 말이죠.
우리 지구상에서는 동식물뿐만이 아니라 우리 눈으로 보기 힘든 매우 작은 개체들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미생물은 인류가 지구에 나타나기 훨씬 이전 약 38억 년 전부터 지구상에 존재하였고요.
우리 몸 어디에도 항상 있고 우리 주변 어디에도 항상 존재하고 있는 게 미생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우리 주변, 그리고 몸속에도 존재하는 미생물. 과거 유럽 인구의 3분의 1 이상을 죽음으로 몰고 간 흑사병을 비롯하여 콜레라 등의 무서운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인 세균도 미생물인데요. 미생물과의 동거, 괜찮은 건가요?
미생물과 우리가 사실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죠.
자연 생태계와 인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 불가결한 그러한 지구상에 존재하는 생물체이고요.
우리가 지나치게 너무 깨끗한 환경에서 살게 되면 오히려 면역이 과민해져서 아토피라든지 또는 알러지처럼 굉장히 과민성 질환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보면 우리 미생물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잘 발달시킬 수 있도록 밸런스를 유도해주는 굉장히 소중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 몸속에 사는 미생물의 수는 38조 개로 사람의 세포수인 30조 개보다도 많은데요. 이게 바로 우리가 미생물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아주 오래전에는 모든 질병은 유전자에서 비롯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는 미생물이 우리 건강에 굉장히 중요할 거다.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 프로젝트가 생겨난 거죠.
예, 인체 Human Genome Project를 하면서 차세대 유전자 분석 기술에 크게 발전하였는데요. 이러한 분석 기술을 이용해서 그동안에 배양되지 않은 많은 종류의 미생물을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이 확보되고 그것을 이용해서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단순히 사람 몸에 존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람의 여러 가지의 생명 현상을 유지하고 발달시키는데 중요한 기능을 함께 하고 있고 인류의 역사와 함께 미생물이 함께 공존하면서 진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는 모든 병은 장에서 시작된다고 말했는데요. 2500년이 흘러서 수많은 과학자들이 장내 미생물과 현대인이 앓는 만성질환과의 관련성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상 우리 장에는 약 한 70% 이상 정도에 되는 면역세포가 거기에 존재하고 있게 되고, 그러면서 다양한 종류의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라든지 또는 음식물에 대해서 다양한 면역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미생물이 우리 몸에 살면서 굉장히 많은 이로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장내 미생물 생태계는 영양, 대사, 면역 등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장내 미생물 생태계에 불균형이 생긴다면 염증성 장질환과 대사성 질환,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뿐만 아니라 자폐증, 우울증과 같은 신경계 질환 발생에도 영향을 준다는 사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자폐 환자의 경우에 함께 발생하는 질환 중에 하나는요, 이 장염입니다. 그래서 많은 자폐 환자들이 이러한 장염도 동시에 겪고 있는데,
그래서 결국에 되면 장내 세균이 잘못돼서 나쁜 물질들이 우리 몸에 많이 들어오고, 또 나쁜 물질들이 나쁜 세균에 의해서 생겨나게 되면서 얘네들이 우리 장에 있던 물질들이 뇌에 영향을 줘서 결국은 자폐증이 심해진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 환경의 변화가 영양, 대사, 면역, 그리고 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최근 항생제 남용, 정제된 가공음식 위주의 서구화된 식단으로 인해 장내 미생물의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내 미생물 생태계 불균형으로 인해 만성 질환이 증가하는 건데요. 반대로 장내 미생물 생태계를 다시 회복하면 치료에 도움이 될까요?
나쁜 세균을 없앤 다음에 좋은 세균을 전달해 주게 되면 자폐증도 개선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난치성 질환, 예를 들면 만성 설사를 유도하는 질환도 개선할 수 있다는 그런 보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건강한 사람의 대변을 환자한테 이식을 해서 치료를 하려고 하는 시도가 굉장히 많이 잘 되고 있었고요.
장내 미생물이 다양한 만성질환과의 연관성을 넘어 치료에 대한 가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그 결과 장내 미생물을 주제로 한 연구는 최근 5년 급격히 증가하였으며, 이에 우리나라도 마이크로바이옴 센터 개설 및 세계에서 8번째로 국제 마이크로바이옴 컨소시엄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초연구 사업의 수혜를 받은 지놈앤 컴퍼니의 자회사에서 장내 미생물을 기반으로 한 자폐증 신약 임상 1상에서 자폐증 치료의 효과를 보여 임상 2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발효식품이 아주 오랫동안 잘 발달되어 왔기 때문에 그 어느 나라보다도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에 가장 최적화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장내미생물 연구를 위해서는 관련된 장내미생물을 분석할 수 있고 이 장내미생물의 소재들을 뱅크화할 수 있는 그러한 국가적인 플랫폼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우리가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개발하는 많은 회사들이 생겨날 걸로 확신하게 됩니다.